나는 영인대군의 복수를 위해 모두를 죽일 것이다. 소름 끼치는 대비의 음모, 세자 이광이 위험에 처했다. 태후 대비는 한양의 궁궐 깊은 곳에서 홀로 분노를 삭이고 있었다. 그녀의 아들 영인대군의 죽음은 단순한 비극이 아니었다. 대비는 이를 황제 이정의 음모로 확신했다. 그자가 법사 여리를 궁으로 들였다. 그 마녀가 팔척귀를 불러내 내 아들을 죽음으로 몰아넣었어. 대비의 눈은 복수심으로 이글거렸다. 그녀는 이정의 손에 모든 것을 잃었다고 믿었고 이제 그를 용서할 마음 따윈 없었다. 하지만 대비는 조급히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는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위해 어둠 속에서 칼을 갈았다. 황제여, 내가 네게 준 고통을 백배로 돌려주마. 대비는 먼저 옛 좌의정 최원우와 은밀히 접촉했다. 최원우는 겉으로는 이정의 충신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의 충성은 금세 흔들릴 수 있는 얄팍한 것이었다. 대비는 최원우의 야심을 자극하며 그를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였다. 최원우, 자네가 황제를 돕는 척하며 내게 힘을 보태준다면 내가 자네를 조선의 실세로 만들어주겠네. 그녀의 말은 달콤했지만 그 뒤에 숨은 독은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다. 최원우는 탐욕에 눈이 멀어 대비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하지만 대비는 그를 완전히 신뢰하지 않았다. 그녀는 최원우가 배신할 경우를 대비해 또 다른 카드를 준비했다. 바로 풍산과 원한기였다. 풍산은 이미 중전의 회임을 알게 된 후 대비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다. 대비는 풍산에게 새로운 임무를 내렸다. 중전을 서서히 죽음으로 몰아넣어. 하지만 그 아이가 황제의 혈통임을 누구도 의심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풍산은 원한기를 이용해 중전의 몸에 스며들게 했고 원한기의 도끼는 중전의 생명을 천천히 갉아먹기 시작했다. 중전은 이유 모를 고통에 시달렸고 궁중의 의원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다. 이 모든 것이 대비의 치밀한 복수극의 일부였다. 그녀는 황제가 가장 사랑하는 중전을 잃는 고통을 맛보게 하고 싶었다. 내가 내 아들을 잃게 했으니 너도 똑같이 사랑하는 이를 잃는 아픔을 느껴봐라. 한편 여리는 궁중에서 점점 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녀는 팔척귀와의 싸움에서 보여준 능력으로 이정의 신임을 얻었지만 동시에 대비의 의심을 샀다. 대비는 여리가 단순한 법사가 아님을 직감했다. 저 마녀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어. 그녀가 내 아들을 죽인 팔척귀를 불러낸 것도 우연이 아니야. 대비는 여리의 과거를 캐기 위해 비밀리에 사람을 보냈다. 그리고 곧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여리의 스승이 바로 가섭 스님이었고 가섭 스님은 오래전 조선의 궁중에서 금지된 염사를 연구했던 인물이었다.
대비는 이를 이용해 여리를 궁에서 몰아낼 음모를 꾸몄다. 여리가 염사를 사용했다는 증거를 만들어내라. 그 마녀가 황제를 속이고 궁을 혼란에 빠뜨렸다고 소문을 퍼뜨려. 그러나 대비의 계획은 단순히 여리를 제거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궁 전체를 뒤흔들 대규모 음모를 준비하고 있었다. 대비는 옛 신료들과 비밀리에 모여 황제를 폐위할 계획을 논의했다. 이정은 무능하다. 그는 귀신을 불러들이고 마녀를 곁에 두어 조선을 망치고 있다. 대비는 이정을 폐위한 후 자신의 또 다른 혈통을 왕위에 앉히려 했다. 하지만 그녀의 계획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다. 바로 강천리였다. 강천리는 여리와 함께 팔척귀를 물리친 영웅이었고 그의 이무기 기운은 대비의 원한기들을 위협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다. 대비는 강천리를 제거하기 위해 새로운 계략을 세웠다. 강천리의 야광주를 빼앗아라. 그 힘을 없애면 그는 더 이상 내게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다. 강천리는 골담초로 회복된 후 여리와 함께 한양의 또 다른 이무기를 찾기 위해 길을 나섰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노리는 대비의 그림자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여리 역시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있었다. 강천리, 뭔가 이상해? 누군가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어. 그들의 여정은 점점 더 위험해지고 있었다. 한편 최원우의 딸 세리는 강천리에게 점점 더 끌리고 있었다. 그녀는 강천리의 용맹함과 신비로운 기운에 매혹되었지만 그녀의 전생이 최원우라는 사실은 앞으로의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었다. 세리는 무의식적으로 강천리를 돕게 될 것인가? 아니면 대비의 계획에 휘말려 그를 배신하게 될 것인가? 궁중에서는 중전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있었다. 그녀의 고통스러운 신음 소리가 내궁을 가득 채웠고 이정은 절망에 빠졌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하늘이 내게 이런 벌을 내리는가? 이정은 여리에게 중전을 구해달라고 애원했지만 여리는 원한기의 기운이 너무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황제 폐하, 이건 단순한 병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중전을 해치고 있어요. 여리의 말에 이정은 충격을 받았지만 그 배후에 대비가 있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다. 대비는 자신의 계획이 완벽히 실행되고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녀는 한 가지를 간과하고 있었다. 바로 여리의 언월 대명경이었다. 이 거울은 원한기의 과거를 비추는 것뿐만 아니라 숨겨진 음모를 드러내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여리는 거울을 통해 대비의 음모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태후께서 무언가를 꾸미고 계신다. 하지만 왜? 그녀가 황제를 이렇게 증오하는 이유가 뭐지? 여리는 강천리와 함께 대비의 의도를 파헤치기 위해 움직였다. 그러나 그들은 곧 대비가 준비한 함정에 빠지게 된다. 대비는 원한기를 이용해 여리와 강천리를 궁 밖으로 유인했고 그곳에는 팔척귀의 잔재가 아직도 살아있었다.
궁궐의 어둠은 점점 더 짙어졌다. 대비의 복수는 이제 막을 수 없는 폭풍처럼 조선을 집어삼키려 했다. 여리와 강천리는 한양 외곽에 버려진 사찰에 도착했다. 그곳에서 그들은 또 다른 이무기의 흔적을 찾으려 했지만 대신 대비가 보낸 원한기들의 습격을 받는다. 강천리, 조심해. 여리가 외쳤지만 이미 늦었다. 원한기의 검은 안개가 강천리를 휘감았고 그의 야광주는 위험한 빛을 뿜으며 흔들렸다. 이건 팔척귀의 기운이야. 강천리는 이를 악물며 저항했지만 그의 몸은 점점 더 약해져 갔다. 바로 그 순간 여리의 언월 대명경이 빛을 발하며 원한기의 안개를 찢었다. 거울 속에 비친 것은 놀랍게도 대비의 얼굴이었다. 태후께서 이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었어? 여리의 목소리는 떨렸다. 한편 궁중에서는 중전의 숨이 끊어졌다. 이정은 그녀의 차가운 손을 붙잡고 오열했다. 내가 너를 지키지 못했구나. 하지만 그는 몰랐다. 중전의 죽음이 대비의 손에 의해 계획된 비극임을? 대비는 내궁 깊은 곳에서 미소를 지었다. 이제 황제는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조선은 내 손에 들어오리라. 하지만 그녀의 승리는 오래가지 못했다. 여리가 거울을 통해 대비의 음모를 폭로하며 궁중으로 돌아왔다. 폐하, 태후께서 중전을 죽였습니다. 이정은 충격에 휩싸였지만 대비는 태연히 웃으며 말했다. 그 마녀의 말을 믿는가? 그녀야말로 팔척귀를 불러낸 장본인이다. 궁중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다. 여리와 대비 둘 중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누구도 알 수 없었다. 강천리는 사찰에서의 싸움으로 야광주의 힘을 거의 소진했다. 그는 비비에게 마지막 부탁을 했다. 내가 사라지더라도 여리를 지켜줘. 비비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 순간 세리가 나타났다. 그녀는 강천리를 구하려 했지만 전생의 기억이 그녀를 혼란스럽게 했다. 내가 정말 최원우였던 걸까? 그렇다면 나는 누구를 위해 싸워야 하는 거지? 세리의 갈등은 곧 비극으로 이어졌다. 대비가 보낸 최후의 원한기가 그녀를 덮쳤고 강천리는 그녀를 구하려다 치명상을 입는다. 궁궐의 최후의 대결이 시작되었다. 여리는 언월 대명경을 들고 대비와 맞섰다. 태후, 당신의 복수는 여기서 끝이다. 하지만 대비는 섬뜩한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어리석은 마녀야. 팔척귀는 내가 만든 게 아니다. 그는 이 조선의 저주 그 자체다. 그녀의 말이 끝나자마자 궁궐 전체가 흔들리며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팔척귀의 진정한 모습이었다. 그 존재는 인간도 귀신도 아닌 조선의 원한이 응집된 괴생명체였다. 강천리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며 야광주를 활성화했다. 여리, 함께 싸워. 하지만 그들의 싸움은 성공할 수 있을까? 대비는 정말 모든 것을 조종한 주역이었을까? 그리고 세리의 선택은 무엇일까? 조선의 운명은 한 줄기 빛 속에서 결정되려 하고 있었다.